올해로 5회째를 맞이한 산호공원 꽃무릇 축제가 15일부터 사흘간 열려 산호공원을 붉은 빛으로 물들입니다. 전국 수산업 발전을 도모하기 위한 제11회 한국수산업 경영인대회가 거제시 일원에서 펼쳐졌습니다. 사업 초기부터 특혜 의혹이 제기된 통영시의 외자 유치 사업이 또다시 의혹으로 물들고 있습니다. 창원의 대표적인 볼거리 중 하나인 삼기해안의 산책로가 정비와 함께 추가로 확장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뉴스입니다. 먼저 첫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매년 이맘때면 도심 속 공원인 마산 산호공원에서는 붉은 빛의 향연이 펼쳐지는데요. 40만 그루의 꽃무릇이 붉은 물결을 연출하는 군락지에서 올해로 5회째를 맞이한 산호공원 꽃무릇 축제가 15일부터 사흘간 열립니다. 전주현 기자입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 산호동에 위치한 산호공원입니다. 산호공원이라는 이름보다 용마산으로 널리 알려진 이곳은 산 주변이 도심에 둘러싸여 있지만 마산만 바다가 한눈에 보일 만큼 뛰어난 경관을 자랑합니다.
제가 올 1월 달에 와가지고 이 산호공원을 돌아보면서 저는 산호공원이 우리 산호동의 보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물로 제가 지정을 했습니다. 산호동에. 근데 이번 3일간의 축제를 통해 가지고 이것이 이제 구마산 지역의 보물로 지금 되어가고 있습니다.
도심 속 공원으로 불리는 산호공원은 이맘때면 붉은빛의 꽃무릇 향연이 펼쳐집니다. 공원을 찾은 방문객들은 잠시 발걸음을 멈추고 아름다운 꽃을 배경으로 사진 남기기에 여념없습니다. 꽃무릇은 여러 송이의 큰 꽃이 우산 모양으로 달리는 꽃으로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라는 슬픈 꽃말을 가지고 있습니다. 9월 중순부터 10월 초까지 만개하는 꽃무릇이 산호공원을 붉은빛으로 물들여 시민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꽃이 만개하는 시기에 맞춰 산호공원에서는 꽃무릇 축제가 열립니다. 5회째를 맞이한 꽃무릇 축제는 올해부터 축제 기간을 3일로 늘리고 꽃과 가을밤 음악이 어우러진 행사로 꾸며졌습니다.
이 꽃무릇 축제가 기간이 전에는 하루를 했는데 이번에는 앞으로 이 꽃무릇 축제가 더 이래 발전적인 걸 위해서 저희들이 올해는 3일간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첫날은 이래 개강식을 시작해 가지고 이틀 3일 동안 이래 꽃무릇 축제를 하랍니다. 시민 여러분, 이 기간에 오셔서 꼭 좋은 꽃을 한번 구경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꽃무릇 장터를 비롯해 17일과 18일 양일간 펼쳐지는 버스킹 공연이 축제를 찾은 관람객들의 눈과 귀를 책임질 계획입니다.
한편 산호동은 꽃무릇 축제의 외연적 확장을 통해 지역 주민이 즐기는 축제에서 창원시를 대표하는 축제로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하나뉴스 전주현입니다.
전국 수산업 경영인의 사기를 높이고 수산업 발전을 도모하기 위한 제11회 한국수산업 경영인대회가 거제 종합운동장에서 열렸습니다. 12일부터 14일까지 2박 3일 동안 거제에는 전국에서 모인 수산업 경영인들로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표영민 기자입니다.
전국 수산업 경영인들이 한자리에 모인 제11회 한국수산업경영인대회가 거제시에서 개최됐습니다. 권민호 시장은 환영 리셉션을 열고 거제를 방문한 각 시군 수산업 경영인들에게 환영의 뜻을 전했습니다. 덧붙여 수산업 경영인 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교통, 숙박, 행정 서비스의 지원 등을 약속했습니다. 이어진 개막식에는 전국 67개 시군에서 역대 최대 규모인 15,000여 명이 참석해 성황을 이뤘습니다. 개막식에 참석한 권민호 시장은 국내 수산업과 어촌의 미래를 책임질 수산업 경영인의 사기 진작과 자긍심을 높이기 위해 응원과 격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 대회가 여러분들이 걸고 있는 슬로건처럼 세계로 바다로 힘차게 뻗어나가시기를 바라고 어업인이 행복한 수산업이 발전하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한편 한국수산업경영인 중앙연합회는 2박 3일 동안 어업인이 행복한 수산업, 세계로 미래로라는 주제로 수산업 활성화를 위한 발전 방향을 논의했으며 수산기자재 업체 전시회, 수산물 직거래, 지역 특산물 판매, 수협의 수산금융상담 코너 등 다채로운 부대 행사를 마련해 시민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하나뉴스 표영민입니다.
국내 유일의 레포츠 시설인 루지와 고급 숙박시설인 스탠포드 호텔은 통영시가 내세우는 대표적인 외자 유치 사업 성과들입니다. 하지만 사업 초기부터 이들 사업에 대한 특혜 의혹은 끊이질 않고 있는데요. 통영시의회에서 또다시 의혹 규명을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심지훈 기자입니다.
무동력 세바퀴 썰매인 루지입니다. 국내 유일한 레포츠 시설로 지난 2월 개장 이후 지난달 말까지 탑승객 100만 명을 돌파할 정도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통영 도남관광단지에 들어선 스탠포드 호텔은 지역의 첫 5성급 호텔입니다.
지난 7월 준공과 함께 운영에 들어가면서 통영시의 고급 숙박시설 부족 문제를 해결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모두 통영시가 해외 자본을 유치해 성사시킨 사업들입니다. 하지만 이들 외자 유치 사업은 추진 과정에서 특혜 의혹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지난 6월에는 통영시 의회에서 의혹을 조사하기 위한 특별조사위원회 구성을 포함한 외자 유치 행정 사무조사건이 상정됐지만 표결 끝에 무산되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 시의회 차원에서 규명이 어렵다고 판단한 일부 시의원들이 특혜 의혹에 대한 감사원 감사를 추진하고 나섰습니다. 강혜원 의원 등 4명의 의원들은 루지의 경우 1년간 부지 임차료를 면제해주고 루지와 상관없는 시설을 무료로 사용하겠다며 의혹을 주장했습니다.
임차료 면제는 시운전 시기로, 주차장은 자체 확보기로, 한강 이남에는 통영시가 독점한다고 보고 후 이와 같이 계약한 것은 직권남용으로 보입니다.
통영시는 이에 대해 외자 유치 관련법에 따라 진행됐으며 다른 지자체에 비해 혜택도 크지 않아 특혜라고 보기 힘들다고 반박했습니다.
그 사업이 진행이 그렇게 해가지고 진행이 안 된다 그러면은 그런 좋은 기회들을 날려버릴 수 있다니까. 저희들이 훨씬 그게 계약이 유리한 계약이라고 그렇게 판단이 되죠.
시의원들은 감사원 감사를 위해 시민 서명운동을 시작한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통영시의 행정이 특혜라기보다는 성공적인 외자 유치를 위한 인센티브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어 특혜 의혹을 둘러싼 논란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심준입니다.
창원의 대표적인 볼거리 중 하나인 삼기 해안의 산책로가 정비되고 추가로 확장됩니다. 바다와 접해 있어 많은 사람들이 즐겨 찾고 있는데 이곳에 산책로가 조성됐고 추가로 확장하게 됩니다. 홍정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창원시 성산구 귀산동의 삼귀 해안로입니다. 잘 조성된 산책로를 걸으면 늦여름의 바다 냄새와 아름다운 풍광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곳 산책로는 낚시와 바다를 즐기는 많은 사람들이 주말이면 가족 단위로 즐겨 찾습니다. 창원시는 이곳에 산책로를 추가 확대 조성하고 공원 등 친수 공간을 확장했습니다.
예, 상기 해안변은 잘 아시다시피 주변 환경의 천연 자연 환경과 함께 앞에 있는 그 마창대교, 야경, 그리고 마산 앞바다, 그리고 마산 시내 시가지 전체를 우리가 향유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앞으로 많은 우리 시민들이 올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그 시민 볼거리 지원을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는 3기 해안도로에 2019년까지 사업비 148억 원을 투입해 4.8km의 산책로와 친수 공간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안로 초입 두산중공업에서 석교마을까지 산책로와 친수공간, 경관 조명을 조성하고 올 하반기에는 365m의 해안 산책로를 추가로 만들게 됩니다. 하지만 일부 이용객들이 쓰레기를 버리고 산책로에 텐트를 치거나 낚싯대를 걸어두어 이용자의 원성을 사기도 합니다. 시는 많은 사람들이 찾는 산책로에서의 낚싯대 설치와 텐트 설치, 취사금지 등 기초 질서를 지켜줄 것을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홍정표입니다.
경상남도 교육청은 지난 14일 우리가 꿈꾸는 미래교육혁신, 마을교육 공동체란 주제로 2017년 제3차 교육감과 함께하는 원탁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참석자들은 미래교육을 여는 현 시점에서 학교와 지역사회의 역할은 무엇인가란 주제로 현재 당면한 교육 현안과 아이들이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 위한 교육 공동체의 역할을 토론했으며 학생 수가 급격히 줄어드는 인구 절벽 시대의 초중등 교육 예산 현안 등의 다양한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이날 박종훈 경남도 교육감은 아이들의 삶을 기반으로 한 지역사회가 가장 멋진 학교며 오늘 토론회가 미래사회를 준비하는 학교와 지역사회의 역할 정립, 마을교육 공동체 활성화를 위한 아이디어를 얻는 데 많은 도움이 됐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창원지방법원은 변호인에 대한 구속영장 발부 여부 통지 제도를 본격적으로 운영합니다. 종전에는 변호인이 피의자의 구속영장 발부 여부에 대해 물어보면 알려줬지만 지난 3월부터 구속사건 논스톱 국선 변호인 제도가 시행되면서 변호인이 피의자의 구속영장 발부 여부 결과를 신속하게 확인할 필요성이 대두되면서 문자 메시지를 통해 안내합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시범 운영한 결과 변호인들의 호응과 만족도가 높고 이 과정에서 별다른 문제점이 발견되지 않아 정식으로 운영에 들어가며 이 제도가 본격적으로 운영되면 수사 단계부터 변호인이 피의자 변호를 충실히 준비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고성군 보건소는 오는 26일부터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을 시행합니다. 특히 올해부터는 6개월 이상 59개월 이하 영유아는 고성읍 성모병원과 장내과 의원, 이반 소아과 의원, 거류면 고성연합의원 등 4곳에서 무료 접종이 가능하며 만 65세 이상 어르신들은 주소지와 관계없이 전국 어디서나 지정 의료기관이나 보건소에서 무료 접종이 가능합니다. 또한 관내 거주하는 국가유공자, 기초생활수급자, 장애 1급에서 3급 요양시설 생활자 등도 무료로 접종받을 수 있지만 이외 독감 예방접종을 희망하는 군민은 8,000원에 접종이 가능하며 고성군 보건소 관계자는 원활한 접종을 위해 충분한 백신을 사전 준비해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에 만전을 기할 방침입니다.
창원시는 추석 명절을 맞아 오는 29일까지 근로임금 체불방지 신고센터를 운영합니다. 체불방지 신고센터는 시에서 발주한 모든 공사 현장에서 임금 및 임차료 체불을 막고 발생한 체불임금 문제를 처리하게 됩니다. 이를 위해 시는 공사대금 지급을 확인하고 추석 전에 미리 지급하기 위해 기성준공 검사 기간과 공사대금 지급 기간을 줄이기로 했습니다. 이달 개최될 예정이던 제20회 거제시장기 전국 윈드서핑 선수권 대회가 제18호 태풍 탈림 북상에 따라 다음 달 14일과 15일로 연기돼 개최됩니다. 이룬면 지세포만 일원과 거제 요트학교에서 개최되는 대회에는 학생과 일반인 등 500여 명이 참여해 8개 종목 28개 부로 나눠 경기를 치릅니다. 통영시 여성단체 협의회가 주관하는 동거부부 합동결혼식이 오는 11월 9일 광도면 죽림리에 위치한 해피데이에서 열립니다. 이를 위해 통영시는 합동결혼식을 원하는 동거부부의 신청을 주소지 읍면사무소와 동주민센터, 면동행정복지센터에서 다음 달 13일까지 받습니다. 창원 지역 작가의 창작 의욕 고취와 지역 미술시장의 활성화를 위해 지역 작가들의 작품을 구입해오고 있는 창원문화재단이 오는 27일부터 3일간 2017 미술은행 작품 구입을 위한 공모제 접수를 실시합니다. 구입 대상은 서양화, 한국화, 서예 등으로 응모 자격 확인 후 창원문화재단 전시사업팀으로 방문 접수하면 됩니다. 시원한 거제 바다내음과 함께하는 2017 거제 맥주축제가 오는 20일부터 24일까지 장승포 수변공원에서 개최됩니다. 거제 맥주추진위원회가 주최하는 이번 축제는 입장료 10,000원을 내면 맥주를 무한으로 제공받을 수 있으며 다양한 문화 공연도 관람할 수 있습니다. 고성군 공룡나라 쇼핑몰이 추석맞이 고객감사 이벤트를 실시합니다. 쇼핑몰은 11일부터 22일까지 우수 구매자 13명을 선정해 구매 금액과 구매 건수를 기준으로 최대 10만 원의 적립금을 지급합니다. 또 행운의 고객 추첨을 통해 경품 증정과 상품별 할인, 대량 구매 할인 등 고성군 우수 농수특산물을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됩니다.
고성군은 지난 14일 주식회사 무학과 고성 가리비 수산물 축제 홍보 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주식회사 무학은 9월 중순부터 고성 가리비 축제 홍보 라벨이 부착된 제품 500만 병을 생산해 축제 홍보에 힘을 보태기로 했습니다. 창원시 마산회원구 보암동은 15일 복지패밀리 봉사회, 지역사회 보장협의체와 합동으로 추석맞이 이웃돕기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를 통해 복지패밀리 봉사회는 백미와 온누리 상품권을 지원하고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식료품 세트와 긴급 구호 지원을 실시해 한가위 이웃사랑 나눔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거제시 장승포동은 장승포동의 첫 관문인 두모 로터리 일대에 꽃잔디 500본을 식재해 꽃동산을 조성했습니다. 잡초만 무성했던 두모 로터리는 이번 조성을 통해 내년 봄에는 꽃이 핀 잔디 동산으로 탈바꿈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통영시 북신동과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동절기 대비 복지 사각지대 발굴을 위해 적극 나섭니다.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은행과 편의점에 홍보 스티커를 부착하고 현수막 게시 등으로 복지 사각지대를 발굴해 북신권역을 제로존으로 만든다는 계획입니다. 고성군은 이면도로, 골목길 등에 보행자 중심의 도로 명판 323개를 추가 설치했습니다. 기존 도로 명판은 도로 중심으로 설치돼 있었지만 올해는 벽면과 담장, 전주 등에 추가 설치돼 도로명 주소 활용도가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 진북면은 서북동 마을 주민들의 오랜 숙원 사업인 마을 버스 종점 내 화장실 설치 공사를 완료했습니다. 서북동 마을은 수려한 주변 경관으로 많은 등산객들이 방문하는 곳으로 이번 화장실 설치로 등산객과 마을 주민들의 편의가 증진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청마기념사업회가 주최하는 제10회 청마문학제가 오는 23일과 24일 양일간 거제시 둔덕골 청마기념관 일원에서 열립니다. 청마 유치환 시인을 기리고자 매년 실시되는 청마문학제에서는 청마시 낭송, 청마시극, 청마의 길 걷기 대회 등 다채로운 행사가 마련됩니다. 이귀효 통영소방서장은 오는 19일 개최되는 소방안전관리자 자체점검 및 소방훈련 경진대회를 앞두고 막바지 훈련에 매진하고 있는 성동조선을 격려 방문했습니다. 성동조선 소방안전관리단 선수단은 자체 점검과 소방훈련, 응급처치 등 3개 분야에서 통영시를 대표해 출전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